조만해. 뭐 좋하고싶 해. 아아아아아아 뭐 <laughs> 축적하면서 노래 불러도 돼. 일곱 살인가? 하나 아, 더 줘. 더, 더, 더. 주세요. 그게 여섯 개야? 여섯 개다. 여기, 그러는데? 여기, 여기. 무슨 말이야? 응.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. 일곱 개야 되는데? 하나 안꺼낸거 아니야? 없 어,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야? 어, 여덟 있 아, 여덟 안 들어있어. 어. 자, 시. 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주아 생일 축하합니다. 후! 후! 보다 보자. 후! 박수, 사랑해요. 자, 뽀뽀. Oh